십이월 칠일 저녁 여덟 시 반
우리 같이 하는 맘마미안.
본방 사수 엠비씨 에브리데이죠.
아, 어디서 하는지 알아요? 에브리데이 아니라 에브리원.
엠비씨 에브리원이잖아!
<laughs> 맘마미안.
자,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뭐냐면은 뭐가 많이 깔려 있죠. 저도 한 번도 안 해본 건데 프로그램 섭외가 하나 들어온 게 있습니다. 엠비씨 에브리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맘마미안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스타의 어머니가 요리를 하시고 그걸 이제 저희가 먹어보고 똑같이 이제 만들어 가지고 똑같은 요리를 두 개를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스타분이 먹어보시고 내 엄마가 만든 요리가 맞나? 아닌가? 약간 좀 헷갈리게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맛을 똑같이 구현할 수 있냐?
요리를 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다 가능하다.
자꾸 이제 의심을 하고 그러셔가지고 <laughs> 제가 오늘은 음식을 한번 가져와 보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어보고 이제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재료를 준비해 주셨는데 이제 이 중에는 어머니가 사용하신 재료가 있고 몇 개는 이제 헷갈리게 집어넣는 거죠. 예를 들자면 여기 생꽁치라던가 꽁치 통조림 둘 중에 하나를 쓰셨겠죠. 뭐 섞어서 쓰셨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혼란스럽게 하시려고 세팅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만드신 음식을 한번 먹어보고 똑같이 구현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도록 할게요. 근데 뭐 쉽지 않겠어요? 뭐. 어, 네. 이거예요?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요? 저는 아까 냄비에다가 막 끓이시길래 솔직히 안에 들어있는 거 이렇게 얼추 보면은 좀 재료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걸 딱 한 입만 이렇게 갖다 주시네. 와, 진짜 헷갈린다. 꽁치도 헷갈리는 부위를 일부러 가져다 주신 건가 이거? 이거는 통조림 꽁치는 맞네요. 이거는 솔직히 틀릴 수가 없어. 꽁치 김치찌개 먹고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뭐, 뭐, 잠깐만, 슬슬 불안해지는데? 뭔가 제가 질문을 하거나 그런 수는 없는 거죠?
처음이니까 하게 해드릴게요.
아, <laughs> 세 가지요.
세 가지만
어머니가 음식을 잘 하시나요?
네. 그냥 똑같이 할 것 같아요.
그래요? 어머니가, 어머니가 집에서 만드신 거 드셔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 맛있게 드셨나요?
네, 네. 어렸을 때 좀 먹었죠? 네.
아, 혹시 어머니가 홈쇼핑이나 그런 거 많이 보시나요?
아, 맞아요.
많이 보세요?
네.
혹시 요리 프로 많이 보시나요? 아, 뭐야 이거! 음, 좋습니다. 재료를 좀 골라야 되는데 사실 음, 아까 그 뼈가 완전히 으스러졌기 때문에 무조건 꽁치 통조림 쓰신 거고요. 계속 국물을 먹어본 게 이게 멸치 육수를 쓰신 건지 아니면 그냥 제품을 쓰신 건지 몰라가지고 계속 먹어봤는데 음식을 맛있게 드셨다고 하니까 저는 그냥 맛있는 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김치가 두 가지가 있네. 이거 먹어봐야겠다. 뭐지? 왜 이렇게 함정을 많이 <laughs> 씌워주셨지 여기다가? 요 정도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지금 헷갈리는 게 아까 먹었던 건 되게 신김치 같았는데 지금 먹은 김치는 전혀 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식초를 쓰셨나. 대파, 고추, 다진 마늘은 조금만 넣으신 것 같고요. 마늘만 그렇게 세게 안 났거든요. 간장이 제일 헷갈리는데 국간장은 무조건 아니고요. 진간장인지 양조인지는 좀 모르겠어요. 이거 먹어봐야지 알 것 같은데 고추장은 안 넣으신 것 같고 막 되게 끈적끈적한 느낌은 없었거든요.
음, 음, 음. 좋습니다. 나머지는 끓이면서 손 보는 걸로 하고요. 비린내 하나도 안 났어요. 꽁치에서. 걸르신 것 같고, 요거 지금 다시다로 육수를 조금 내봤는데 불안해지기 시작하네요. 좀 못 찾아내게 하려면 비슷하게 신맛을 맞추고 국물을 조금 감칠맛 나게 맞추면은 아마 헷갈려가지고 못 맞추실 것 같거든요. 제일 이제 헷갈리게 만들면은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 약간 가차로 가겠습니다. 돌려가지고 이거 약간 좀 뽑기 같은 느낌으로 가고요. 음, 비슷한 것 같아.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짠맛 요걸로만 잡아주면 될 것 같고, 새콤한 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 김치에서 신맛 좀 우러나야 되거든요. 없으면 조금만 넣어보고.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첫 번째 거. <laughs> 갑자기 여유로워졌는데 이래도 되는 건가? 이거 함정 아니에요? 색깔은 얼추 비슷해졌어요. 이제 뭔가가 다르다고 했는데 뭔가가 다른지 잘 모르겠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칠맛이 훨씬 더 많이 나는데 아깝게 다진 마늘 더 넣으셨나? 불안하군요. 큰일 났다. <laughs> 마늘 너무 많이 넣었다. 저거랑 너무 차이가 나는데 지금. 잠깐만. 마늘을 항상 이렇게 두면은 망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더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야, 일 번부터 드셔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부터.
향이 다른가요?
아, 아니요.
이렇게 진지하게 드셔보신 적 없죠? 어머니가 만드신 음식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드시지 않았어요?
어,
네, 느껴지나요? 뭔가 어 음, 뭔가 드셨을 때 뭐 특징이 있나요? 우리 어머니의 꽁치 김치찌개는 다른 집에 가보니 이렇게 안 했다.
그때그때마다 달라가지고.
<laughs> 저기요, 잠깐만요. 랜덤이었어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 번 드셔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무슨 표정으로 어떤 의도로 쳐다보신 거죠?
음. 저희 엄마가 사실은 조금 약간 짜게 하세요.
네. 음, 좀 짜게 하시는 스타일이다.
네네네.
네네.
약간 일 번이 좀 더 진한 맛이 있어요.
진한 맛.
네.
네.
근데 아까 냄새를 맡았을 때 중간부터 진한 냄새에서 갑자기 또 싱거운 맛으로 좀 변한 걸 제가 냄새로 느꼈어요.
네. 아,
<laughs>
그 냄새로 느꼈다고요? 심사위원석으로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그래서 왠지, 왠지 이거는 우리 엄마 음식이 아니고 이게 엄마 음식이겠다는 게 감이 좀 와요.
네. 네.
어. 솔직히 딱 봤을 때 좀 놀랬어요.
네.
너무, 너무 비슷해가지고 굉장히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 네네.
네. 조미료의 그런 팔십 퍼센트?
그래서 어느 정도 비슷한가요? 네, 팔십 퍼센트?
음, 비슷했어요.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결정하셨나요?
네네.
네.
우리 엄마 꽁치 김치찌개는 이 번이 확실합니다.
네. 이 번 확실합니까?
네, 이 번 확실합니다.
이 번 확실해요.
네.
어머니가 해주신 꽁치 김치찌개는 이 번이 확실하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번은 어머니가 해주신 꽁치찌개가 맞을까요? 하나, 둘, 셋!
아니었습니다. 셰프네요. 제가 만든 거거든요, 요거.
맘마미안. <laughs>
<laughs> 그래도 뭐 어머니 음식 뭐 사랑하시죠?
어, 당연하죠.
네, 그러면 이제 다시 가서 한 번 더 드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한번 어머니 다시 만나러 가시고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자, 두 번째 그럼 음식 갖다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국물 요리가 아니네요. 이건 어떤 요리인지만 얘기해 주세요.
짧게 말 제육볶음이고요.
어떤 요리인지만. 네.
네, 오늘 아침에도 먹었어요.
<laughs> 부담을. 아까는 몇 년 전에 드셨다고 하셨는데 요거는 오늘 아침에도 먹고 오셨다고. 깻잎이고요. 돼지고기 목살. 마늘을 직접 다져가지고 넣으셨는데 양념을 할 때 같이 묻히신 것 같아요. 따로 넣으신 것 같지 않고 파를 길게 썰어가지고 넣으셨고. 와, 갈수록 정신 없어지는데? 괜히 가능하다고 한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아, 일단은 소거법으로 안 들어간 것 같은 것부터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혹시 양념을 집에서 갈아가지고 쓰시거나 이러면은 블렌더가 있거나 그런 거. 블렌더 있어요? 여기 왜 소주가 있지? <laughs> 잠깐만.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뭐야 이거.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거 뭐지? 배랑 배 주스인데요. 저라면 배 주스 쓰거든요, 그냥. 근데 또 모르죠. 어머니는 배를 쓰실지도. 근데 배 쓰면 너무 단가가 올라가는데 배 쓰시나? 아, 근데 저게 좀 걸쭉한 느낌이 있었는데 소주 자꾸 너무 신경 쓰이는데 이거 어떡하지? 조금 써보는 걸로 하고. 참기름 맛은 확실히 났고요. 마지막에 넣으신 것 같았고, 그냥 고추장만으로는 조금 진한 맛이 안 날 것 같아가지고 된장을 살짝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아, 이거 어떡하지? 음... 소주 적당히 세 개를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드시고 나서 포인트 같은 게 있었다면.
먹고 나서요, 와, 망했다. 포인트는 망했다. 이거 어떻게 따라하지? 그냥 고추장으로 만든 것보다는 훨씬 더 다양한 맛이 나가지고 생각보다 이렇게 단맛이 막 많이 나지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물엿을 뺐고, 제육볶음에 원래 기름을 조금 많이 써가지고 볶으시면은 기름이 이제 띠가 돌려지는데 조금 담백하게 나온 양념이라 가지고 고기는 목살로 했고 씹는 것 자체가 삼겹살은 아니었고, 근데 확실히 그 한번 먹어보고 그 기억으로 계속 요리하는 게 쉽진 않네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마늘 일일이 다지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아까 되게 곱게 다지신 걸로 봤는데, 그러면은 평소에 음식에 좀 관심이 있으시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그냥 고추장만으로 하셨을 것 같지 않고 돼지고기에 생강 잘 어울리는 거 아실 테니까 조금은 넣어주셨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추론으로 만들어 보는 거고. 됐고, 얘 마지막에 참기름, 깻잎 썰어야 되고, 마늘 한 요 정도 묻어 있는 것 같았거든요. 이번에 조미료 안 넣습니다. 넣을까? 아씨, 애매한데. 틀려도 맛있는 게 맛있는 거겠지. 이제 볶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식용유 두르고 좀 볶다가 마지막에 참기름을 살짝 넣겠습니다. 아무 냄새도 안 나는 것 같은데 지금. 야, 이거 막상 하니까 되게 긴장되네요. 뭐 중간 먹어보고요. 색깔부터가 틀린데 잠깐만 정신 차려.
큰일 났는데? 먼저 대파 비주얼은 비슷하게 맞췄는데 깻잎 조금 더 죽여야 되고요. 숨을 살짝 색 차이 나는데? 잠깐만, 색 차이, 색 차이, 색 차이. 하, 이게 <laughs> 자꾸 손이 가는데. 고추장, 설탕, 고춧가루 살짝 넣어가지고 요거 조금만 더 빨갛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색깔이 차이가 나가지고 아까 제가 먹었던 거면 요거보다 조금 더 빨갛던 것 같은데 애초에 처음부터 다 같이 섞어가지고 하신 건가? 깻잎 색깔만 얼추 좀 맞춰보고 싶고요. 제거 됐습니다. 불안하구만. 음. 자, 일단 눈으로 보셔서 비슷한 거 있나요?
어, 헷갈려요, 나도 근데. 어, 진짜 헷갈려요. 우와.
드셔, 드셔보시죠. 이거 드셔보시면 아실 수도 있어요, 이게.
아, 진짜 모르겠어요.
아침에도 드셨나요?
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주 불안하네요.
음, 이건데? 아, 젓가락 이제 바꿔야 되니까.
아, 섬세하게. 입은 안 헹구시나요?
아, 괜찮아요.
<laughs> 괜찮습니까? 느낌이 다른가요? 뭔가 하나는 이제 어머니의 맛, 하나는 뭐 뭔가 이국적인 맛 이런 건가요?
둘 다 맛있어요.
둘 다 맛있어요? 아, 일단은 다행이네요. 일단은 맛있어서 다행이다.
아, 둘, 둘 다 맛있어요.
네, 둘 다 맛있어서 다행이다.
되겠다. 이렇게 해도 되겠어.
아, 그래요? <laughs> 여기가 일 번, 여기가 이 번입니다.
저희 엄마 제육볶음 음식은 일 번이 확실합니다.
일 번이요?
네.
확실한가요? 네, 확실한가요? 바꿀 기회를 드려야 되나요?
아, 잠깐만요.
네. 몬티홀의 법칙 같은 거네요.
아, 비슷한데, 진짜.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이요?
네.
자, 그럼 어머님이 하신 제육볶음은 일 번이 확실하다.
네.
그럼 일 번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머니가 하신, 오늘 아침에도 드신 그게 맞을지 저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네.
하나, 둘, 셋. 이거 주작 아니에요? 근데 이거? 혹시 연기 수업 이런 거 미션 받고 오셨나요? 오늘 가서 무조건 아닌 거를 골라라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진짜 그 정도는 아니.
약간 주작지, 약간 주작 같거든요 이거? 확실한 겁니까?
아, 맨 처음에 진짜 우리 피디님이 걱정해서 가르쳐주겠다 그랬어요.
네. 네네. 네.
근데 내가 싫다 그랬거든요.
아, 네.
어우, 창피해. 엄마 어떻게 봐. 둘 다 셰프 아니에요?
아, 그럼. <laughs> 아, 의심이, 의심하시네요. 어, 엄마 나오는데 이게 더 민망한 거 아닌가요? <laughs> 저 엄마.
셰프님인데.
이게 맛있는 거에 동화되셨군요. 내가 지금 어머니, 어머니 걸 골라야 되는데 손이 가는 걸 고르시면 어떻게 해요, 지금 이게 지금.
아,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해도 돼요?
예, 예, 이제, 예, 한시름 났어요.
가능한가요? 방송 나오나요, 이거? 어, 다행이다. 어.
이게 못하네.
아. <laughs> 한시름 났네요.
근데 아까 마늘을 엄청 오래 가셨잖아요. 근데 어머님은 배를 가신 거고 마늘은 다진 마늘 쓰시거든요.
네네. 네. 배를 가셨다고요? 아, 마늘은 시판이었어요?
배를 가셨어요.
<laughs> 저는 열심히 했는데 음, 한시름 났네요.
비싼데요?
승리.
네, 약간 꽁치하고 되게 불안했는데, 네, 저희 불안함을 한 번에 정리해 주신 어머니 음식을 못 맞추신 제작진분께 <laughs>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네, 여러분 어떻게 좀 재밌으셨을지 모르겠어요. 십이월 달에 방영을 시작하니까 꼭 챙겨서 시청해 주시면 훨씬 더 재밌는 장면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